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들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 도다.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 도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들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 도다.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 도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해요. 오늘도 이렇게 아동부 친구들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지금 코로나 상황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만날 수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지금 만날 수 있게 해주세요. 성령 하나님, 우리가 한 마음으로 모여서 예배드리게 해주세요. 우리의 가진 것들 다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하나님이 주셨기에 우리가 오늘도 살아갈 수 있어요. 하나님 너무 감사해요. 우리의 것들을 우리 것으로 여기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오늘 말씀 가운데 알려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혹시 성경책 갖고 있죠? 그러면 성경책 여기서 빨간 색깔을 보도록 하세요. 빨간 색깔이 보면 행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 행이란 곳에 이 장이 있어요. 신약 백구십일 쪽에 있습니다. 자, 성경책 준비하셨나요? 자, 찾아볼까요? 하나, 둘, 셋. 진짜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해성교회 아동부 친구들 안녕, 반가워요. 오늘도 잘 지내셨나요? 저는 오늘 한 이야기를 하려고 그러는데요. 어, 잠시만요. 무슨 소리 들리지 않아요? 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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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참치, 참치. 와, 맛있겠다. 나도 좀 줘. 야, 이 돼지야. 왜 가까이 와? 이 참치는 다 내 건데 나 혼자 다 먹을 거지롱. 맛있겠지, 맛있겠지, 맛있겠지.
네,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싸웠던 친구들처럼 혹시 여러분이 갖고 있는 물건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나누어 줄 생각을 안 하고 이렇게 혼자 다 먹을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 있나요? 오늘 초대교회 사람들은 사뭇 이상합니다. 자신의 물건을 아끼지 않고 다 나누어 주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이고 있죠. 여러분들이라면 이렇게 맛있는 것을 많이 갖고 있을 때 나눠줄 수 있나요? 전도사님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렇지만 오늘의 말씀을 들으면서 한번 그 생각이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을 받았던 사람들이 모여 교회가 시작되었어요. 사도들은 놀라운 일과 표적들을 많이 보였고 초대교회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사는 것이 예수님의 뜻인지를 가르쳤지요. 초대교회 사람들은 참 특별했어요. 다 함께 모여 지내면서 자신이 가진 물건과 재산을 함께 나누었어요. 그리고 늘 한마음이 되어 성전에 열심히 모였고 함께 예배하고 찬양했으며 함께 밥도 먹었어요. 초대교회 사람들에게 이러한 생활은 그야말로 기쁨이었고 행복이었어요. 주변 모든 사람들은 서로를 사랑하고 배려하며 기쁘게 살아가는 초대교회 사람들의 모습에 감탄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초대교회 사람들을 통하여 구원받는 사람이 날마다 늘어나도록 하셨답니다. 우리 교회도 초대교회처럼 서로를 섬기고 기도하며 언제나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기로 다짐해요.
네, 영상 잘 보셨나요? 아까 친구들이 왜 싸웠죠? 자신의 물건을 가지고 내 거야, 내 거야 라고 하면서 싸웠죠. 그렇지만 오늘 말씀은 어떤가요? 이상하지 않나요? 자신의 물건을 가지고 있는데 자신의 것이라고 하지 않고 막 나눠주는 사람들이 나타나요. 오, 왜 이렇게 이런 행동들을 하지? 사뭇 이해가 안 돼요. 오늘의 말씀은 이때 나눠줬을 때는 로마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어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가지고 괴롭혔어요. 그런데도 자신의 것들을 나눠주고 오히려 활발하게 움직여요.
여러분, 이거 참 이상한 행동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행동할 수 있었을까요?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이에요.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전에 예수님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하고 싶어요. 예수님께서도 예전에 이렇게 나눠주셨던 적이 있어요. 자신의 것들을 나눠주면서 바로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전날 밤에 유월절이 지나고 예수님의 제자들과 떡과 잔을 나누며 이것은 내 피다, 이것은 내 살이다 라고 하면서 제자들과 이야기 나누었죠. 그리고 나는 곧 떠날 것이다. 나는 너희와 함께하지 못할지라도 보혜사 성령을 너에게 보낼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셨죠. 보혜사가 뭐였죠? 바로 은혜를 베푸시는 분, 도와주시는 분이라는 뜻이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과 항상 함께 계시는 분이 바로 보혜사 성령이라는 것이죠. 이것을 언제 받게 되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셔서 다시 살아나시사 제자들을 직접 찾아갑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에 제자들은 어디 있었을까요? 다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자신을 괴롭힐까봐 로마 사람들이 예수님이 죽는 모습을 보니 무서웠던 것이죠. 그 무서워하는 제자들에게 직접 찾아가셨고 다시 보혜사 성령을 너에게 주겠다라는 말을 하십니다. 그 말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이야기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먼저 혜성교회, 그리고 안양시, 그리고 대한민국 세계로까지 점점점 그 범위와 거리가 확장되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성령이 님이 임해야 될 곳은 바로 혜성교회, 그리고 여러분에게 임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성령님께서 바로 임하셨습니다.
마가의 다락방에서 예수님을 기다리며 기도하고 있는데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막 이렇게 가나다라 마바사 빙종종방시 이러면서 여러 발로 수근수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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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고 있어요. 이것을 보고 사람들이 술 취한 거 아니야? 이상한 거 아니야? 라고 했는데 이것은 성령 하나님이 임하셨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어요. 그것이 너무 기뻐서 이 마가다락방 사람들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어요. 예수님이 함께한다는 사실이 너무 기뻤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과 나누고 싶었어요. 자신의 것들이 자신의 것으로 느껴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자신의 가진 것들을 막 베풀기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보혜사 성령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자신의 시간을 제자들과 함께 보내면서 이야기해 주셨어요. 제자들을 위해서, 그리고 그 제자들이 활동을 하게 하기 위해서, 더 용기 내게 하기 위해서 그들을 직접 찾아가서 힘내라, 힘내라 라고 자신의 시간을 쓰는 모습을 예수님께서 먼저 보여주셨고, 그리고 그것이 제자로부터 시작돼서 또 사도로까지 더 많은 사람들이 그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고 전하는 데까지 이룰 수 있었다는 것이죠. 바로 보혜사 성령님이 함께 하셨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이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바로 여러분에게 준 시간, 그 물질, 이런 것들이, 자신의 귀한 것들이 바로 예수님께로부터 왔고, 그것을 가만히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널리 전하는 사람들이 되길 바래요. 우와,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지? 너무 감동적이에요. 저는 이것도 주고 싶어요. 제가 잘 아끼는 건데, 꿀꿀아, 너 먹어. 아까 돼지라 그래서 미안해. 왕, 팬더야, 나도 너무 감동적이야. 우리 성령 하나님 나에게 임해주셔서 이 참치를 준 우리 팬더에게 축복을 더해주세요. 나도 이 참치뿐만 아니라 나도 가지고 있는 맛있는 것들을 나누고 싶어요. 성령 하나님, 나에게 도와주세요.
그래요. 팬더와 꿀꿀이, 이 두 친구처럼 여러분도 한번 나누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코로나 상황이라서 서로 음식을 나눌 수조차 없는 것이 사실이에요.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모이기는 힘들어요. 그렇지만 이럴 때 한번 한 명 한 명씩 만나보는 건 어떨까요? 그것이 어렵다면 전화로 어, 너 잘 지내니? 어, 난 이렇게 지내 라고 이야기를 하며 내가 이거 너한테 보내줄게 라고 전화하는 모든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여러분 것들을 여러분 것이라 여기지 않는 바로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래요. 그럼 이 시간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알려주시사 하나님의 것들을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셔서 새로운 희망을 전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더욱 전하고 우리의 것을 우리 것이라 여기지 않는 우리 학생들과 그리고 선생님들과 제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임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 안녕하세요. 오늘 퀴즈 나가도록 할게요. 잘 들어주세요. 땡땡땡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인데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의 말씀이에요. 이 땡땡땡에 들어갈 말씀을 전도사님 또는 선생님들에게 보내주시면 푸짐한 상품이 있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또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